대구시는 이주민 자녀 중에 최소 일 인을 취업을 알선 보장할 예정입니다. 공항 건설, 복합 휴양 관광단지 등의 우수 기업을 대상으로 합니다. 문화, 체육, 뭐 이런 생활 에스오씨가 충분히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이주민들의 정주 여건은 크게 토지 소유자와 이, 세입자의 이주 대책 관련입니다. 이주 정착 특별지원금은 최대 이천만 원 중복 지원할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지원하겠다. 예. 이후에 진행할 예정입니다. 그 다음 군위군 지역의 이주 있기를 기대합니다. 우리 시장님은 TK 신공항 사업이 국책사업에 군에서 선정한 사업들 이걸 가지고 진행합니다. 지금 이주민하고 이 지원 사업에 대한 얘기입니다. 지금 현재 용역사업, 지장물 조사 용역 사업에 대해서 거부하고 있습니다. 전체 사백이십육 세대, 군위가 백이십오 세대, 의성은 삼백일 세대입니다. 그래서 사백이십육 세대입니다. 이게 정확합니다.